먼저 이십오 평형 삼십팔억부터 삼십사 평형 오십억에서 육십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나머지 시세는 눈으로 보고 가겠습니다. 거주 공간으로서의 완벽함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입지, 래미안원베일리 현재 매물 문의가 늘고 있습니다. 찾으시는 물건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원베일리는 구 호선 신반포역과 삼칠구 호선 환승역인 고속터미널역을 이용할 수 있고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으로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 자차로도 반포아이씨 올림픽대로 강변북로 진입이 용이한 쾌소 교통망입니다. 또한 단지 내 대형 상가를 비롯해 주변으로 신세계백화점, 뉴코아, 킴스클럽, 성모병원, 국립중앙도서관 등 인프라도 아주 잘 갖춰져 있고 무엇보다도 반포 한강공원이 가까워 한강 조망이 가능하며 한강으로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 좋은 도심 속 힐링단지입니다. 마지막으로 개성초, 잠원초, 신반포중, 세화고, 반포고 등 초중고 명문학군이며 학원가도 가까운 명품 교육 여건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원베일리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물건 있으시면 전화주세요.